자, 이번 시간에서는 어, 내분점과 어떤 외분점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분점과 외분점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음, A점이 있고 B점이 있어서 A점과 B점이 있어서 어떠한 점 하나가 어떠한 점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P라고 합시다. 어떤 P점 하나가 P점 하나가 존재하기를 피에이 길이하고 피비 길이가 예를 들어서 뭐 피에이가 이만큼, 피비가 일만큼 되도록 그러한 점 P를 찾던가, 아니면 뭐 P가 한 이쯤에 있어서 피에이와 피비가 뭐 한 삼 대 이가 되는 그런 P점들이 사실은 이제 무수히 많을 텐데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그런 특별하게 우리가 지금 이제는 어떠한 점을 찾을 생각이냐면 피에이와 피비가 지금 몇 대 몇이 되는데, 몇 대 몇이 되는데 다만 그 P의 위치를 선분 에이비의 위에서, 선분 에이비, 이 선분 에이비 위에서 찾던가, 아니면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뭐 직선 에이비가 되겠죠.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서 그러한 피에이와 피비가 몇 대 몇이 되는 그러한 점을 찾아라가 바로 내분점과 외분점입니다. 먼저 내분점부터 생각해보면, 내분점부터 A좌표를 편의상 선생님이 small a라고 쓸게요. 그 다음 B좌표를 small b라고 쓰겠습니다. 그랬을 때 특별하게 A와 B 사이에서, A와 B의 선분 사이에서 어떤 P점이 존재해서, 어떤 P점이 존재해서 피에이 대 P에서부터 A까지 거리, P에서부터 B까지 거리가 M 대 N인, M 대 N인 그러한 좌표 P를 찾으시오. 요 P가 얼마일까요? 요 놈을 그냥 X라고 하겠습니다. 이 P의 좌표를 우리가 A와 B의 M 대 N, 즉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가 M 대 N인 그러한 P의 좌표를 내분점이라고 하고, 내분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선분 A, B가 있어서, 아, 점 에이비, 이 점의 A 좌표를 small a, B 좌표를 small b라고 합시다. 이때 어떤 P점이 존재하는데 이제는 선분 에이비 선상이 아니라 선분 에이비의 선분상에서가 아니라 그놈을 빠져나가서 한 이쯤에서 어쩌한 P가 존재하기를 선분 에이비 연장선이 있는데 이 점으로부터 피에이까지 거리하고 이 점으로부터 피비까지 거리가 M 대 N이랍니다. 그러한 점 P의 좌표가 무엇일까요를 찾는 문제가 바로 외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분점이라고. 그럼 우리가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이제 구하는 방법은, 구하는 방법이 동일한데, 일단 먼저 구하는 어떤 공식 형태보다는 위치부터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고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위치부터. 무슨 말이냐면 A가 B가 여기에 있어서 A와 B로부터 삼 대 이인, A와 B로부터 거리비가 삼 대 이인 그런 P의 내분점을 구하라고 한다면, P, P 내분점, 내분점을 구하라고 한다면 한 P가 이집에서 피에이하고 피비가 삼 대 이가 되는 그러한 점이 지금 어디 쪽에 치우쳐 있죠? 어디 쪽에? 즉 B 쪽에 가깝다라는 거. B 쪽에 가깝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잘 아는데 외분점을 많이 헷갈려요. 외분점을. 외분점을 잘 보세요. 이 두 점 A, B로부터, A, B로부터 삼 대 이인 그러한 P를 외분점 중에서 찾으라고 한다면 어디에 존재하냐면, 어디에 존재하냐면 P가 지금 어디에 있었냐면 이 B 쪽에 가까운 이 반직선 또는 A 쪽에 가까운 이 반직선, 이 반직선이 사실 이제 두 종류라서 오른쪽, 편의상 오른쪽 반직선, 왼쪽 반직선이라고 할게요. 오른쪽 반직선이랑 왼쪽 반직선 중에 있을 텐데 특별하게 어디에 있냐면 P가 한 이쯤에 있어서 피에이가 삼이고 피비가 이인 이러한 점이 바로 어디에 좀 가깝게 있죠? B에 가깝게 있습니다. B에 가깝게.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생각하시는 게, 아, 생각하는 게 좋냐면 A와 B의 내분점이나 A와 B의 외분점이나 A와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라고 하면 어디쯤 가깝게 있다고요? 즉 B 쪽에 가깝게 있다. B 쪽. 이, 이 점, 다, 이 내분점이 B 쪽에 가깝게. 그런 것처럼 외분점도, 외분점도 A, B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한다면 어디에 가깝게? B 쪽에 가까운, B 쪽에 가까운 이러한 반직선에 있다는 겁니다. 그거 하나, 그럼 예를 들어서 선분 A가 여기에 있고 B가, 선분 A가 이렇게 있었을 때 A와 B를 오, 어, 어, 이 대, 이 대, 이 대 칠로 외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했다고 치면 이 대 칠 내분점은 바로 여기 있죠, 그죠? 이 대 칠 내분점은 여기가 이, 여기가 칠 이렇게 돼야 되니까 내분점 어렵잖아. 그런데 외분점은 지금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이 대 칠 외분점은 바로 A 쪽에 가깝게, 왜 A 쪽에 가깝게? 여기에 있었을 때 이 P에서 여기까지가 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이 되는 그러한 외분점이 바로 A에 가깝게 있다는 거. 일단 여러분들 그거 좀 유념해 두시고 이제는 그 점을 구체적으로 이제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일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이니까 뭐 문자가 있어서 좀 어렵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공식 형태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아무튼 자, 이 선분상에서 P, 이게 지금, 지금 수직선 위에서만 먼저 할게요. 수직선 위에서만 P가 이렇게 있었을 때 피에이와 피비의 거리가 M 대 N이 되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식 세울 겁니다. 자, 피에이의 길이 얼마죠? A 좌표가 요놈이고 P 좌표가 X라고 뒀으니까 요 길이는 바로 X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X 마이너스 A 대, 그 다음에 피비는 바로 B에서 X 좌표를 빼주면 되죠. B 빼기 X. B 마이너스 X가 몇 대 몇이 되라고? M 대 N이 되라고. 자, M 대 N이 되는 그런 X값 찾는 게 목적입니다. 그럼 내항의 곱 B 마이너스 X와 M의 곱과 내항의 곱 X 마이너스 A와 N의 곱이 서로 같다. 자, 정리. 그럼 비엠 마이너스 엠엑스는 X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엑스엔, 즉 엠엑스 마이너스 에이엔. 자, 요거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 X 부분을. 그러면 정리하기를 엠엑스 더하기 엔엑스 상성 왼쪽으로 넘길게요. 비엠 플러스 에이엔 이렇게 되네요. 즉 따라서 X값 정리하게 되면 여기가 M 플러스 엔엑스 equal 비엠 플러스 에이엔이 되게 되고, 결국 X는 양변에 M 플러스 N으로 나눠주게 되면 X는 M 플러스 N분의 비엠 플러스 A N 이렇게 해서 지금 내분점이 나온답니다. 이게 바로 내분점 공식이에요. 이 결과는 일단 이렇게 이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 결과를 외울 겁니다. 공식처럼 쓸 거니까. 자, 그러면 다 지우고 이렇게 했을 때 결국 A와 그냥 좌표만 쓸게요. A와 A와 B를, 이게 지금 A 좌표입니다. 이게 B 좌표고, A와 B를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한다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요 밑에 M, N 이렇게 쓸게요. A 좌표와 B 좌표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한다면 그 결과가 지금 어떻게 나오면 이렇게 나올 텐데, 요 내용을 좀 외우기를 어떻게 외워두면 좀 좋을 것 같냐면, 내분점은 일단 요 M 대 N 그대로 쓸 겁니다. M 플러스 N분의 이, 이 형태를 M 플러스 N이라고 일단 써놓고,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이라고 써놓고, 즉 M 대 N 내분점 찾으라고 한다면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 써놓고, 거기에다 분자에, 분자에다가 M에 곱해지는 값이 요놈이 곱해지고 N에 곱해지는 값이 요놈이 곱해지면서, 즉 M에 곱해지는 값이 얼마? M에 곱해지는 값이 B, 그 다음에 N에 곱해지는 값이 A. 이렇게 해서 내분점을 좀 공식화 시키는 게 여러분 좀 더 그러니까 이해하는데 좀 기억을 오래 가지고 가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내분점, 이게 바로 내분점 공식입니다. 자, 그러면 외분점 공식도 마저 유도해 놓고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자, A가 있어서 좌표 A, B가 있어서 좌표 B. 그런데 특별하게 피에이하고 피비가 피에이하고 피비가 M 대 N인, 편의상 내가 선생님이 B 쪽에 있는, B 쪽에 있는 그런 점 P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P가 있어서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가 M 대 N인 그런 좌표 P를 선분 에이비 선상에서나 아니 외부에서, 반직선에서 찾는 그런 외분점을 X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피에이의 길이는, 피에이의 길이는 X에서 A 뺀 값, X A 대 피비의 길이는 X에서 B 뺀 값, X B equal M 대 N. 문제에서 준 비율 M 대 N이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라는 식으로 되어서 내분점처럼 X 좌표를 구하게 되면 그 결과가 어떻게 얻어지게 되냐면 항상 이렇게 얻어지게 돼요. M N분의 M N, M에 곱해지는 값이 B, N에 곱해지는 값이 A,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거 정리해보면. 그러면 이 내분점과 이 외분점은, 외분점, 이게 바로 외분점입니다. 외분점. 비교를 해보면 달라질 거는 아무것도 없고 결국은 요 중간에, 중간에 고 내분점은 그냥 덧셈, 외분점은 그냥 뺄셈이라고 생각해주면 여러분들에게 두 개를 비교해서 외우는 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요거 지금 내분점과 외분점 공식 요거 외워두시고, 자, 요놈을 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연습을. 아, 백육십팔 번에서 백육십팔 번 보면 선부, 어, 수직선 위의 두 점, A좌표가 육, A좌표가 육, 그 다음에 B좌표가 마이너스 이, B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때 선분 에이비를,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라고 했냐면 이 대 삼으로. 어떻게 쓸까요? 어이구. 에이비를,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라고 했으니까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했어요. 이 대 삼으로. 그럼 결국은 내분점 공식이니까 일단 내분점 공식은 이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삼을 쓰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에 곱해지는 분자니까 이 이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누구와 곱해진다고요? B의 좌표가 곱해지는 겁니다. B의 좌표가 이에 곱해지는 게 B의 좌표가 곱해지는 거예요. 얼마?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 삼에 곱해지는 게 바로 A의 좌표. A의 좌표니까 육. 요렇게 했으니 곱하기예요. 결국 정리하게 되면은 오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팔이니까 얼마입니까? 십사가 됩니까? 이게 바로 오분의 십사가, 오분의 십사가 이 대 삼 내분점. 위치상으로 보자면 에이비가 여기서 이 에이비, 에이비의 이 대 삼이니까 바로 어디에 가깝게? 지금 A 쪽에 가까운 요 뭐 내분점 T라고 한다면 A 쪽에 가깝게 여기가 이, 여기가 삼이 되는 그런 분점이 안쪽에 이렇게 지금 존재한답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특별히 내분점 중에서, 내분점 중에서 만약, 만약 중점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중점, 중점을 구하시오라고 한다면 이 A좌표가 있고 B좌표가 있어서 이 중점을 구하라고 한다면 결국은 가장 가운데 있는 점, 이게 바로 몇 대 몇이냐, 바로 일 대 일 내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점은. 그러면 일 대 일 내분점 어떻게 존재해야 돼요? 지금 M이 일이고 N이 일이니까 여기가 바로 B가 되고 여기가 바로 A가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중점은 특별하게 어렵게 내분점 공식이라고 뭐 기억해도 좋겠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이 좌표하고 이 좌표를 합해서 A좌표하고 B좌표를 합해서 그냥 바로 얼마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평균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 즉 중점의 좌표는 그냥 두 점의 좌표를 더해놓고 이로 나눈다 라고 생각하시면 중점에 좀, 어, 쉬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백칠십삼 번 보면 백칠십삼 번 보면 A가 지금 육 좌표, B가 지금 마이너스 이 좌표예요. 이때 에이비의 중점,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가 A가 육이고 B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된답니다. 가장 가운데 있는 점, 어, M이라고 해요. 이 M을 찾으시오. 중점을 찾으시라고 하면 중점이 가장 쉽다고 보면 돼요. 즉, 두 개 더해놓고 마이너스 이하고 육을 더해놓고 이로 나눌까? 얘가 바로 M의 좌표가 되더라. 그래서 결국은 M은 뭐 이가 되나요? 이렇게 해서 중점 좌표는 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외분점이에요. 외분점. 외분점을 여러분들 좀 공부를 많이 해주셔야지, 아, 이 내분점, 외분점을 좀 안 어려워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백칠십오 번 볼게요.
백칠십오 번 보면 선분 에이비가 존재하고 수직선상에서 A좌표가 지금 삼이고 B좌표가 지금 오랍니다. 이때 에이비를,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했어요. 외분하는 점. 여러분들 외분점은 가장 먼저 위치를 여러분들이 가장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위치를. 에이비의 삼 대 이 내분점이라고 한다면, 내분점이라고 한다면 에이비의 이 선분상, 선분 위에서 삼 대 이가 이쯤에 있겠지. 이쯤에. 어디에 가깝게 있다고요? B에 가깝게. 그럼 결국은 외분점이라고 하더라도 어디에 가깝게 있냐면 바로 이쪽이나 이쪽 중에서 B에 가까운 쪽, 즉 오른쪽 반직선 위에, 오른쪽 반직선 위에 한 이 호 위치에 존재해서 여기에서 A까지, 여기에서 B까지가 바로 삼 대 이가 되는 그런 점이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여기에. 자, 그럼 그놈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좌표니까 좌표를 이제 공식을 써서 A와 B를 삼 대 이로 내분, 외분하라고 했으니까 외분점 공식에서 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써놓고 삼에 곱해지는 값이 얼마라고요? B의 좌표. B의 좌표 오가 곱해집니다. 여기에 오가. 그 다음에 이에 곱해지는 게 얼마라고요? A 좌표. 삼이 곱해지면서 결국 정리하게 되면 일분의 십오 마이너스 육이니까 얼마죠? 구가 되는. 따라서 이 외분점 요놈의 좌표는 구의 좌표가 구라고 하면 뭐 P라고 할까요? P, P라고 합시다. P는 바로 구로서 결과가 얻어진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하게 될 내용은 결국은 내분점, 외분점, 내분점 중에서 특별한 경우는 중점, 중점 그냥 가서 뭐 한다? 두 개 합해서 이로 나눈다. 그 내용 가지고, 자, 이제는 음, 저기 조금 어렵게 나오는 형태, 어렵게 나오는 형태가 지금 백팔십오 번인데 백팔십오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팔십오 번에 보면 수직선 위에 세 점 A, B, C가 존재해서, 자, A는 지금 마이너스 이고요. B는 사고요. C는 그냥 small c라고 했네요. 요놈이 특별하게 A, B하고 B, C가 이 길이 관계가 이렇게 되는 요놈인 C를 찾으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도록 하는 그런 C를 결정해내라 라는 문제예요. 그럼 얘를, 얘를 우리가 무엇으로 쓸 수 있어야 되냐면 이런 것처럼 비례식으로, 비례식으로 먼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비례식으로 쓰겠습니다. 어떻게 비례식으로 A, B하고, A, B하고 B, C는 A, B 대 B, C가 몇 대 몇이라고 볼 수 있죠? 몇 대 몇이라고? 이, 이게 바로 삼 비씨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 곱해지는 값이, 아, 아까 여기에 지금 삼이 써지, 그래야지 삼 비씨가 써지게 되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가, 에이비는 그대로 계수가 일이니까 요 외항의 곱이 일이 되도록, 계수가 일이 되도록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상의, 그런 문제, 그런 문제.
그럼 이제 문제는 요놈을 B를 이제 어떻게 이제 문제로 이제 구성을 할 거냐, 그림상으로 표현할 거냐, 에서 우리가 A, B 대 B, C라고 하자고. 지금 B가 지금 두 번 출연하고 있어요. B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B가 지금 내분점이나 외분점으로 생각해 주는, 사실 문제에서는 A가 정해져 있고 B도 정해져 있고 그런 C를 찾는 문제지만 우리가 접근하게 될 방식은, 접근하게 될 방식은 A, B와 B, C가 삼 대 일이 아니라 B A, B A 대 B C가 삼 대 일이 되도록 하는 그런 B를 찾으시오라는 문제로 우리는 접근하는 게 사실 편해요. 즉 A와 C, 무슨 말이냐면 A가 여기 있고 C는 사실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C가 여기에 있어서 C가 여기 있어서 A하고 C를, A하고 C, 비에이하고 비씨가 무슨 뜻이냐면 A와 C를 지금 기준점으로 봤을 때 B가 어디 있어서 비에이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되는 그러한 내분점을 찾는 또는 외분점을 찾는 모양새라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내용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자, 그다음 그러면 비에이 대 비에이 대 비씨가 삼 대 일이니까 안쪽에서 찾자면, 만약에 안쪽에서, 즉 내분점 중에서 찾자면, 내분점 중에서 찾자면 한 이쯤에 있어야 되겠네요. 이 B의 좌표가, 즉 비에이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되는 그런 점을 지금 안쪽에서 찾을 수도 있고요. 또는 내분점, 외분점, 외분점 중에서 찾자면 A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고 C가 이렇게 있어서 A와 C, 즉 비에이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돼야 되니까 어디쯤에 존재해야 되냐면 마찬가지로 어디에? C에 가깝게, C에 가깝게. 여기 내분점도 지금 C에 가깝게 존재했었죠, 그죠? 외분점도 아니라 C에 가깝게. 여기에 지금 B가 있어서, B가 있어서 비에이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되는 그러한 외분점을 찾는 모양새, 두 가지 동시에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먼저 A와 C의 몇 대 몇이라고요? 삼 대 일, 삼 대 일. 내분점. 이렇게 내분점 구해보면 삼 대 일 내분점이 삼 플러스 일분의 삼 플러스 일 써지고요. 요놈과 요놈이 삼 대 일, 얘와 얘의 삼 대 일이니까 삼에 곱해지는 값 얼마? C. 그 다음에 일에 곱해지는 값 얼마? 마이너스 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는 무엇을, 무엇을 구하냐면 B의 좌표를 구하는 꼴이에요. B의 좌표. 그런데 특별하게 B가 얼마냐고 하냐면 B가 바로 사. 이렇게 구해진 좌표, 이렇게 구해진 B의 좌표가 사랍니다. 이렇게 구해진 좌표가. 그럼 결국 그냥 계산해보면 여기서 C 값이 지금 얼마입니까? 사가 곱해지면 십육이 되고 얘 이항하면은 십팔이 되는, 따라서 C 값이 육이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C가 육이었을 때 마찬가지 이런 모양새, 이런 모양새 A, B, C가 내분점, 그러니까 B가 내분점 형태로 존재하게 되고, 이런 모양새라고 한다면 B가 바로 똑같아요. 내용은 똑같아요. 대신 삼 대 일 외분점일 뿐입니다. 외분점. 즉 외분점 공식에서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일, 삼에 곱해지는 값 얼마? C. 그 다음에 일에 곱해지는 값 얼마? 마이너스 이. 요렇게 구해진 좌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B의 좌표를 구해봤더니 사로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C 값을 구해보면 얼마입니까? 이가 나오나요? 이렇게 해서. 그럼 결국은 지금 C라고 하는 놈은 이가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두 가지 상황이 가능하니까 이런 경우가 좀 여러분들이 좀 어, 많이 익숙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예를 들어보면 뭐 비씨 대 비씨 대 뭐 씨에이가 에이씨라고 할까요? 비씨 대 에이씨가 비씨 대 에이씨가 이 대 오라고 했다고 칩시다. 비씨 대 에이씨가 이 대 오라고 한다면 누가 지금 지금 그 동시에 출현하고 있다고요? 선본에서 이 C 좌표가 지금 두 번이나 지금 중복해서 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C, A, C가 뭐죠? 씨비, 씨비 대 씨에이가 이 대 오라고 해서 씨비 대 씨에이는 이 대 오라고 해서 즉 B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어서 C가 지금 어디에? B에 가깝게 C가 여기 있어서 씨비 대 씨에이가 이 대 오가 되는, 결국은 비에이를, 비에이를 몇 대 몇으로? 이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이, 내분하는 점이 C구나. 요렇게 해서 이 비에이를 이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을 구해서 C랑 비교하는 방법. 또 한 가지 더, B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어서 비에이를, 비에이를 이 대 오로 외분하는 점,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C가. 그럼 결국은 여기가 이, 여기가 오, 이, 오. 결국은 비에이를, 비에이를 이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 외분 점이 C라더라. 즉 비에이를 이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을 구해서 C랑 비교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 외분점과 내분점의 형태를 만들어 놓고 비교를 해주셔야 돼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수직선상에서만 내분점, 외분점을 표현했는데 이제는 좌표 평면으로 좀 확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으로. 자, 확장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내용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이거 중학교 때 도형에 닮아가면서 어떠한, 자, 이거 사다리꼴 모양에서, 사다리꼴에서 얘가 평행선, 그 다음에 어디에 이 점을 잡아서 얘도 지금 세 개가 모두 평행선입니다. 이때 요 비율이 삼 대 이라고 한다면, 삼 대 이라고 한다면 여기하고 여기의 비율도 삼 대 이가 된다라는 이 내용에서 이제 좌표 평면으로 좀 확장을 해볼 생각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좌표 평면에서 A의 좌표가 여기가 지금 스물 그냥 A, B라고 하겠습니다. A, B. 그 다음에 여기가 C, D라고 할게요. 이 A, B하고 C, D, A, B, 뭐 A라고 합시다. 요 B. A, B를 선분 A, B를 선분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시오 라고 했다고 칠게요. 즉 A하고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뭐 한 이쯤에 뭐 P라고 할게요. 존재해서 여기가 M이 되고 그다음 여기가 N이 되는 그런 P점을 찾으시오 문제인데, 얘를 우리가 한꺼번에 바로 찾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X축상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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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을 내려서 X좌표부터 먼저 해석할 생각이에요. X좌표부터. 즉 요놈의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요놈의 좌표는 이 좌표가 똑같을 테고요. A. 그 다음에 요 좌표는 그대로 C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요 비율 M 대 N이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여기도 M 대 N이 되겠죠. M 대 N이. 그럼 문제는 결국은 이 P의 좌표, 요 좌표, 요 놈은 A하고 C의 몇 대 몇? M 대 N의 좌표를 구해주시면 M 대 N의 내분점 구해주시면 되고, 그럼 그 놈이 그대로 이 P의 좌표로 나오겠죠. 그죠? P의 X좌표. 이렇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왜, 그러니까 Y좌표 구할 수 있는 지금 X가 분할, 어, 좌표 평면에서는 X좌표 따로 해서 Y좌표 따로 해서 그냥 두 가지를 동시에 해석하지 않고 그냥 따로따로 해석하신다고 보면 돼요. 따로따로. 그럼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이 P좌표가 그대로 가지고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요놈의 좌표를 Y축의 수선의 발을 그대로 내려보면 여기가 C, D니까 여기가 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놈을 그대로 이 P좌표에서도 마찬가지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내려보면 여기에서 이 B하고 D가 되고 요게 M 대 N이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M 대 N이 되면서 M 대 N이 되면서 요 좌표가 요 좌표, 요 좌표가 B와 D의 M 대 N 내분점으로 나온답니다. 그게 바로 이 구하려고 하는 좌표의 Y좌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결국 문제는 뭐냐? 아, 뭐 내용상 어려울 건 없고 A하고 B를 M 대 N으로 내분점을 구하라고 한다면 그냥 X좌표 따로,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따로 해석하시면 돼요. 헷갈리니까 다시 좀 지우면 여기가 A좌표 M, A, B, 여기가 B의 좌표 C, D라고 한다면 M 대 N 내분점을 구하시오. M 대 N 내분점을 구하시오라고 한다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먼저 X좌표만 구할 겁니다. X좌표만 생각하세요. X좌표만. 그러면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일단 모양새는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이 되겠고, M에 곱해지는 값이 뭐라고요? 바로 B의 좌표가. M에 곱해지는 게 바로 B의 좌표입니다. B의 좌표. C가 되네요. C. 그 다음에 N에 곱해지는 값이 뭐라고요? A가 곱해져요. M에 N에 곱해지는 값이 A. 바로 A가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x좌표 구했고, x좌표 구했으면 x좌표는 이제는 해결했으니까 지우고 여기가 A, B, C, D였죠. 이제 y좌표 구할 거예요. y좌표도 마찬가지로 m 대 n 내분점이니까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을 쓰시고 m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b의 좌표 d가 되겠네. 그 다음에 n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뭐라고요? A, 바로 d가 되겠네. 이렇게 해서 내분점을 그냥 어, 수직선상에서 했던 내용을 그냥 좌표 평면으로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그냥 어, 그, 그 분리해서 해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A, B를, A, B를 m 대 n으로 여기가 바로 m 대 n으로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외분하는 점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구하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x좌표 따라 m n분의 m n, 이게 x좌표 구할 수 있는 기본 틀입니다. x좌표 구하는 y좌표도 m n분의 m n이라고 쓰고 이게 y좌표 구, 그, 그 구하는 기본 틀. 이 m에 곱해지는 값이 얼마? b의 좌표, b좌표, b의 좌표 c가 되고요. n에 곱해지는 값이 여기 c, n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a의 좌표, a가 되겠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d. 이렇게 해서 결국은 내분점이나 외분점이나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여러분들 그나마 좀 편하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백구십 번 보면, 백구십 번 보면 A 좌표가 일, 삼, 그 다음에 B 좌표가 사, 육, A, B를, A, B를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합니다. 내분하는 점. 그럼 일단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모양새가 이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일. 지금 X좌표 구할 수 있는 모양새, Y좌표 구해야 되니까 똑같이 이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일 써놓고, 자, 이 이에 곱해지는 값, B에, B가 곱해져요. 이에 곱해지는 게 뭐가 곱해진다고요? 얘가 곱해져요. 이에 사가 곱해지고, 그 다음에 일에는 A좌표, 일에는 A좌표, 얘가 곱해지겠지. 이렇게 곱하기입니다. 그 다음에 Y좌표 똑같이 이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B의 좌표, 여기가 육, 일에 곱해지는 게 바로 얼마? A좌표 삼이 되겠네요. 자, 요걸 정리해 주시면 지금 이 대 일 내분점 좌표가 나온답니다. 자, 그 다음에 외분점 한번 문제 한번 더 풀어볼까요? 자, 외분점을 구해봤더니 이백일 번이네. 이백일 번에 A의 좌표가 삼 칠, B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이. 선분 A, B를 몇 대 몇으로? 일, 이 대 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랍니다. 자, 위치부터 확인할게요. 위치부터 A가 이렇게 있고 B가 여기 있었을 때 이 대 일의 외분점 어디에 가깝게? B 쪽에 가깝게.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어디쯤에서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외분하면 여기 있어요. 여기 위치 B에 가깝게. 자, 그러면 그런 위치는 그러면 좌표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외분점 모양새니까 일단은 모양새가 구하는 모양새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일, x좌표 구하는 모양새, y좌표 구하는 모양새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자 이에 곱해집니다. 자, 이에 곱해지는 값이 바로 b의 좌표 곱해주면 b의 좌표가 여기는 일. Y좌표 마저 해볼까요? 이에 곱해지는 게 바로 b의 좌표 마이너스 일. 한꺼번에 구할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에 곱해지는 게 바로 a의 좌표 얼마? 삼. 일에 곱해지는 값이 a의 좌표 얼마? 칠. 이렇게 해서 외분점을 구해주시면 문제는 다 어렵지 않게 구해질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 B의 내용까지 쭉 풀어보시면, 자, 내분점, 외분점은 기본적으로 이제 공식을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러니까 이 모양새 잊어버리지 않도록, 잊어버리지 않도록 꼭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